단기특강 유형편 Day nineteen 해설 시작한다. 기출문제. 어, 명령문이지. 가장 유명한 과학자들, 너가 알고 있는, 관계대명사 that 생략도 있지. 과학자들을 생각해봐라. 뭐 이 사람들 and so on 기타 등등 have in common 공통적으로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어, 이 글의 주제야. 사실은 유명한 과학자들이 뭘 가지고 있느냐. 음, 한 가지로는 그들은 매우 똑똑하다. 어떤 경우에는 그들은 심지어 어, 스스로를 가르쳤다. 독학했다 이런 말이지. 어, 동사의 주어와 목적어가 같을 때는 재귀대명사를 써야 되지. 어, 스스로에게 대부분의 것을 뭐의 어, 그들이 알고 있는 것, 선포관대 what이지. 그들의 특정한 주제에 대해서 그들이 알고 있는 것의 대부분을 스스로에게 가르쳤다. 즉 독학했다. 사실 어, 아이작 뉴턴은 어, 새로운 수학의 분야, 이때 branch는 분야지, 분야를 발명해야 했다. 즉 미적분학이다. 뭐 하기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가 물리학에서 그가 하려고 노력하던 문제, 관계대명사 that 생략도 있지. 다른 무언가가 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으로. 관계대명사 that 생략도 있지. 어, set them apart from the other smart people이지. 그래서 그들 시대에 또 다른 음, 유명한 사람들을 그들과 set apart 구분해 주는 것 이렇게 되지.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that 생략도 있지. 그래서 something을 수식하는데 이 that의 기능도 뭐야? 마찬가지로 뭐 something을 수식하는 관계대명사야. 그래서 선행사와 관계대명사는 떨어질 수 있다. 이걸 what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 알겠지? 이 that의 선행사가 여기 있는 거야. 어, 알겠지? 그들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무언가. 다른 사람, 다른 똑똑한 사람들과 그들을 구분해주는 무언가 이렇게 해석해야 돼. 즉, 어, 질문을 하는 능력, 동격의 that이가 되겠다. 좋은 뇌를 가지는 것은 것만으로는 not always 하면 항상 뭐뭐인 것은 아니다. 부분 부정이지. 항상 충분한 것은 아니다. 위대한 과학자가 되기 위해서는 너는 문제를 볼 수 있어야 한다. 볼 필요가 있다지. 어, 어떤 문제? 관계대명사지. 어, 수백, 아마 심지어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미 보았고, 됐지? Have been unable to, be able to가 할 수 있다고, be unable to는 할 수 없다지. 어, 수백 명, 아마 심지어 수천 명의 사람들이 보았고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지. 어, 그다음 그리고 질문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새로운 방식으로. 그런 다음 너는 그 문제를 가져와서 어, 새로운 방식을 생각해내야 한다. 생각해낸다. Come up with 생각해낸다지. 뭐 할? 그것에 답할 새로운 방법을. That's what 하면 이 선포관대 what이 되지, 그지? 선포관대 what이 되고, 어, make 목적어, 목적보 오형식 문장이 돼. 바로 그것이 뉴턴과 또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유명하게 만들어준 것이다.
Couple A with B, A를 B와 이렇게 결합시키다. 그들은 지능을 호기심과 결합시켰다. 어떤 호기심? 어, 나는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알고, 알고 싶다라고 어, 이렇게 말하는 호기심. 그래서 올바른 해- 질문을 생각해낸 후에 그들은 방법을 발견했다. 그 질문에 답을 하는 방법. 그러고 어, 그들의 발명품, 그들의 발견 때문에 유명해졌다. 그지? 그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일 번 trigger way to 하면 역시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야. 명사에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지. 인간에게서 반응을 유발하는 효과적인 방법 이렇게 되지. 그리고 여기서는 strong 이 앞에 있는 리액션을 수식해. 그래서 which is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돼. 반응인데 어떤 반응? To 할 만큼 충분히 강한 반응이지. 그래서 형용사 enough to 하면 to 할 만큼 충분히 뭐만이지. 그래서 어 galvanometer 하면 전류계야. 전류를 측정하는 전류계가 펄쩍 뛸 만큼 점프할 만큼, 그러니까 갑자기 솟아오를 만큼 전류계가 전류계가 갑자기 솟아오르게 만들 만큼 충분히 강한 반응을 유발하는 효과적인 방법은 그 사람의 행복을 위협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 사람에게 그러니까 전류계가 뛴다는 말은 어, 심장 박동수가 증가, 증가하고 막 식은땀이 난다는 말이야. 긴장한다는 말이지, 그지? 누군가를 긴장시키는 방법은 뭐라고? 행복을 위협, 위협하는 거다. 위협한다는 말이 중요하다. 위협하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실제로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겠다고 협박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불안감을 조성하게 하는 거야. 실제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불안감을 조성하게 하는 거다. 그게 그 사람을 가장 흥분되고, 어, 어, 흥분되고 심장이 철렁대게 만드는 것이다. 이 문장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겠지, 그지? 그 다음에 중요한 문장이니까 어순하고 잘 기억하도록 해. 됐지? 음. 어, 백스터, 즉 이 사람은 어, interrogation 하면 이게 신문 전문가야. 그 죄수를 시, 그 신문한다 그러지. 죄수를 취, 취조하는 전문가인데 씨아이에이의 그것을 바로 그것을 식물에게 하기로 결정했다. 즉 식물에게 있잖아. 어, 불행하게 만들, 만들겠다고 위협하려 위협을 가하려, 가하려고 시도했다. 그는 어, 어, 드라세나 드라세나 그 식물이야. 식물의 잎을 커피 속에 넣었다. 어, 뜨거운 커피 속에 그의 손에 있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말할 만한 이렇게 되지. 그래서 어, to speak of는 앞에 있는 리액션을 수식하는 형용사용법이야. 그 미터기에, 즉 전류계에 말할 말할 만한 반응이 없었다. 즉 아무 반응이 없었다. 그지?
실제로 뜨거운 커피에 담궜, 이파리를 담근다고 해서 뭔가 전류계의 반응은 이- 있진 않았다. 어, 백스터는 좀 그 문제를 몇 분 동안 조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conceive는 고안하다. 여기서는 어, 더 나쁜 위협을 고안해냈다. 그는 음, 그 burn the actual 실제 이파리를 태우려고 했다. To which지. 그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있을 때는 이 전치사를 문장 뒤로 보내도 돼요. 그래서 be attached to 뭐뭐에 부- 첨부되어 있다, 붙여져 있다 이런 뜻이거든. 근데 이파리인데 어떤 이파리? 어, 전극이 부착되어 있는 이파리. 이 전극이 뭐냐 하면 이 전류계에서 전류를 측정하기 위해서 어, 그 측정하기 위한 장치가 되겠지, 그지? 어, 그 전류를 재는 그 장치, 즉 전극이 부착되어 있는 실제 이파리를 태우려고 했다. 아, the instant 이게 접주동이야. 그지? The instant는 접속사로 쓰이면 뭐뭐 하자마자야. 그래서 이거는 as soon as와 같은 뜻이야. 그가 마음속에서 불꽃의 이미지를 어, 상상하자마자, 가지자마자, 즉 실제로 태우지는 않고 태워야지 하고 불꽃을 마음속에서 상상하자마자 그리고 성냥을 가지러, 매치는 성냥 뜻이 있지. 가기도 전에 어, 급격한 변화가 있었다. 어, 이게 추적의 모양, 그래프상의 그 자국의 자국 형태에 됐지. 뭐의 형태로? 계속적인 상승 곡선의 형태로 기록하는 펜의. 그러니까 마음속에서 상상하니 이걸 태워버려야지 상상하니까 어떻게? 어, 그 galvanometer 전류계의 그래프가 어, 계속해서 upward 상승하는 곡선을 그렸다는 말이지. 백스터는 움직이지도 않았다. Either A or B, A 또는 B지. 식물을 향해서도 안 움직였고 어, 기록 장치를 향해서도 움직이지 않았다. 그 백스터가 방을 떠나서 그 성냥을 가지고 돌아왔을 때 그는 발견했다. That이지, 그지? 접속사 that 생략되어 있어. 또 다른 갑작스러운 서지, 어, 상승이 기록되었다. 차트에. 기록되어 있었다지. had 피피는 대과거지. 어, 발견한 것보다 기록한 게 더 과거니까, 기록된 게 더 과거니까 여기에 뭘 썼니? had 피피를 썼다. 시제를 주의하도록 하고, 알겠지? 어, 차트에. 그리고 evidently 명백하게 야기된 이렇게 되지. 분사 구문이 되고 어, 야기한 게 아니라 야기된 거지. 뭐에 의해서? 그의 결심에 의해서. carry out 수행하다야. 그 위협을 수행하려는 결심에 의해서 야기되었 야기된 것이다. 이렇게 되지. 역시도 마찬가지야. 실제 태운 게 아니라 태워야지 이렇게 결심을 하니까 어떻게? 그 차트의 전류계가 상승했다. 식물의 불안도가 높아졌다. 이런 말이야. 그지? 아, reluctantly 내키지 않게 마지 못해서 set about 하면 역시 착수하다, 시작하다. 십, 그 이파리를 태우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어, 더 낮은 그 반응의 꼭대기가 있었다. 그 그래프상에.
그리고 태우려고 결심했, 그러니까 태우려고 불꽃을 마음속에 상상했을 때, 그 다음에 그 위협을 실행하겠다고 결심했을 때, 그때는 식물의 불안도가 많이 높아졌는데, 실제로 태우니까 어떻게? 그 불안도의 그 제 꼭대기가 어, 더 낮았다. 나중에 go through는 이제 어, pretend, pretend 뭐뭐 인체하다지. 여기 that 생략도 있어. 그가 그 식물을 <clears throat> 태울 거라고 태우는 채 하는 그 모션을 그가 했을 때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조금도 이렇게 되지. 음. 식물은 appear to 하면 appear는 seem과 같은 뜻이지. 구별할 수 있는 것 같다. 실제와 뭔가 가장된 의도 사이의 사이를 구별할 수 있는 것 같다. 그치? 음. 이 글의 주제는 뭐야? 식물이든 사람이든 어, 자기 그 행복에 대한 위협이 있을 때, 어, 가 실제로 그 실제로 그런 행동이 취해질 때보다 그런 그 위협을 받을 때 더 불안도가 높아진다. 이런 주제가 되겠지, 그지? 어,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하도록 하고 테스트할 수 있도록 복습 열심히 해라.